우리 지금 어디가?
할머니 픽업해요.
할머니 픽업하러 어디?
Airport?
맞아. 세린이, 세린이, 할머니 뭐 가져오신대? You don't know.
선물 갖고 와.
그래, 할머니.
선물 갖고 와. 설마 지혜티 갖고 갈 거야.
맞아, 할머니 그런다 그랬지?
이전에 봐요.
세린아.
테니스 바지랑 테니스 위에.
오케이. 세린아, 어깨 왜 안 했어?
오케이. 이것 봐봐요.
아니, 어깨 하라고.
오케이. 이것 봐봐요.
어,
엄마 목이요?
뭐 그렸는데?
시계, 나무, 뱀, 리본, 하트, 멍멍이, fruit table, 수박.
수박?
수박 벌써 길었어.
아니, 엄마 생각하는 거야. 구름?
레몬. 봐요, 저거?
응, 어, 클라우드.
하늘에 있는 거? 귀여운 레몬.
라면?
어.
라면?
레몬 그림 그림.
라면을 그리고 싶어?
귀여? 알겠어, 귀여볼게. 이거 라면. 여기 안에 라면이다. 컵 안에 라면이 있어? 컵 아니야, 젓가락. 젓가락. 엄마 됐어.
음,
엄마는 목이야?
아, 이제 공주님?
공주님? 오케이.
엄마 여기 비행기 있어.
<laughs> Stop, stop.
갈 거야?
비행기 타러 가는 게 아니라 우리 할머니 데리러 가는 거지.
무슨 소리야? Dinosaur 같아. Dinosaur 소리나.
다이너소 소리나?
2, 1, G. G, going. 아니야. 엄마 너무 더워. 물 있어?
물? 물 없는데.
세나. 세나.
까보지.
엄마 이것 봐봐. 이것 봐봐.
아, 터미널 4가 맞았네요.
할머니 보고 싶었어요.
이히히.
어휴, 잘했어.
선물! GS는 어디 있어, GS?
아이고, 엄마 어디서 왔어?
이사 여기로 내려왔는데?
아,
아, 저쪽이 맞았네.
GS!
잘 도착하셨습니다. Welcome.
아, 아유, 이쁘네.
여행 어떠셨어요?
뭐, 아유.
아, 한번 안아봐야지.
<laughs>
잘 오셨습니다.
아이, 고나, 이렇게 많이 컸어.
너무 더워! 네.
아니야, 세리나.
엄마 나.
어, 알았어.
오나 이렇게 끄면 괜찮아. 이거 껴, 네가 팽이 껴줘.
여기야, 여기. 가자. 사람 많아.
사람 많아.
사람 많이 없어. 네, 가자.
가자. 나.